咱们一般的观众说，无相、无愿、无空，三解脱门。
일반적으로는 무상, 무원, 공을 삼해탈문이라고 합니다.
三解脱门，
여러분이 이 경계에 도달하고 이 세 가지 문으로 들어가면 바로 해탈에 도달합니다.
你要能达到这，从此三门 而入， 就达到解脱了。这个门通到哪里呢？
이 문이 어디로 통하는가 하면 무상, 무원과 열반으로 통합니다.
空 无相无愿，通到涅槃。这个空解脱门，就是观一切法，看一切事物，一切法和合而生的，没有自性的，自性本空。
이것을 공해탈문이라고 합니다. 바로 일체법을 관하고 일체 사물을 보면 일체법이 화합해서 생겨납니다. 자성이 없습니다. 자성이 본래 공합니다.
经 常如是观，达到无我，我都没有吗？
항상 이렇게 관하면 무아에 도달합니다. 나도 없습니다.
我所有的一切也没有，无能我所。
나의 모든 것 또한 없습니다. 아와 아소가 없습니다.
要能真正通达了，
만약 정말로 통달할 수 있다면 그럼 일체법과 더불어 모두 자제합니다.
那你 与一切法都自在了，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하면 공해탈문이라고 합니다.
都自在。这叫什么？空解脱门。无相呢，就是知道 一切法
무상이란 바로 일체법이 거짓되고 공함을 아는 것입니다.
假的、空的，
그래서 일체 사물과 산하대지, 남녀 등 모든 상을 얻을 수가 없다고 관합니다.
所以观一切事 物，山 河大地呀、男女呀，一切所有的相不可得，没有实在的。
실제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乃至 一相一 相一切相，达到无相，
내지는 한 상과 다른 상과 일체상의 상 없음에 도달합니다.
通达了诸法无相了，
제법이 상없음에 통달한 것입니다.
你就 没有障碍了。
그러면 장애가 없어집니다.
咱们刚讲十玄，呃，十定之后 十通，那真正通了，
우리가 방금 십정을 말한 뒤에 십통을 말하는데 정말로 통하면 해탈이라고 합니다.
这是解脱，这叫无相解脱门。
이것을 무상해탈문이라고 합니다.
无作，无作呢，一般在经上讲呢，就是无愿，无愿，嗯，知道一切法没有相，你在三界之 内还有什么求吗？
무작은 일반적으로 경전에서는 바로 무원이라고 설합니다. 일체법이 상이 없는 줄을 알면 삼계에서 무엇을 더 구할 것이 있겠습니까?
就无所愿求， 没有愿，没有求，
바로 무소원구라고 합니다. 원하는 것도 구하는 것도 없습니다.
就没有生死的业，不做生死的业，
바로 생사의 업이 없는 겁니다. 생사의 업을 짓지 않습니다.
没有生死的 业，就没有生死的果报，不受 苦果。
생사의 업이 없으면 바로 생사의 과보가 없는 것입니다. 괴로운 과보를 받지 않습니다.
你没 做嘛，当然不受了，能得 自在，这叫无 作解脱门，
지음이 없으니 당연히 받지 않습니다. 자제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무작해탈문이라고 합니다.
空无愿无相，三解脱门。
공무상 무원의 삼해탈문입니다.
能够达到三解脱了，厌离贪欲声，
이 세 가지 해탈에 도달하게 되면 탐욕을 싫어하여 떠나는 소리이며 일체 소리와 색이 마치 물거품 소리와 같음을 압니다.
晓得一切声音跟 财锯 末声，跟锯末一样的，那个泡沫啊，浮泡声，
마치 물거품 같습니다. 물거품이 부풀어 오르는 소리 같습니다.
你所想像羊念、 羊念声，如芭蕉声，实如 幻世声，实是变化无常 的，是幻化的。
생각하는 것은 아지랑이 같습니다. 아지랑이 소리, 파초 소리 같습니다. 식은 환상 속의 일 같다는 소리며 식은 변화가 무상하여 환화입니다.
无常生，苦空生，无我生。
무상, 고, 무아이며 공이라는 소리이며
圆观一 切境 界
일체 경계를 관할 때 이 네 가지를 여의지 않습니다.
不离这四种。那咱们讲声闻法当中，苦、空、无常、无我。
우리는 성문법 가운데 고, 공, 무상, 무아를 설합니다.
观你这个身体全是苦的，这是真是果啊！
자신의 몸이 전부 고라고 관합니다.
你过去造的业，苦因所感到这个身体，在这个身体求安乐没有的了。
몸은 과입니다. 과거에 지은 업의 고인으로 이 몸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 몸에서는 안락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快乐是苦的因，受苦就是果。
쾌락은 고의 인입니다.
你敢讲快乐吗？
고통을 받는 것은 과입니다.
乐是因，苦是果。
즐겁다고 느낍니까? 낙은 인이고 고는 과입니다.
你生在三界 当中，
삼계 가운데 태어나서 이 삼계는
三界当中啊，你观想这是缘生 诸法，
인연으로 모든 법이 일어남을 관해야 합니다.
没有实义 的。
진실한 의미가 없습니다.
缘生无我嘛，缘起缘生，观因缘所生的法，
인연으로 생겨난 무아입니다. 인연으로 일어나고 인연으로 생겨납니다. 인연으로 생겨난 것은 법은 모두 공하다고 관합니다.
都是空的。缘聚在 行，缘聚了就到 一块堆儿，缘灭了散了，没有了，肉体也没有了，什么都没有了，还观无常，
인연이 모이면 행을 합니다. 인연이 모이면 함께 하다가 인연이 멸하면 흩어져서 없어집니다. 육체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돌이켜서 무상함을 관해야 합니다.
观无常，嗯，观因缘，一切这是假成的，不是真实的，所以生灭无常。
인연을 관하고 일체가 다 거짓으로 이루어짐을 관해야 합니다. 진실이 아니어서 생멸이 무상합니다.